자, 오늘도 황제 낚시입니다. 차 대고 세 발짝. 일단 좌대는 물 위에, 수심이 좀 얕아요. 그래서 물 속에 최대한 집어넣어서 좌대 설치했고요. 좌측으로 부들밭 바짝바짝 짧은 데로 해서 붙여놨습니다. 우측으로는 좀 긴데 저쪽 마름이 경계되는 자리 쪽으로 좀 긴데 집어넣고요. 또 오른쪽 끝에 짧은데 수초 앞에 이렇게 붙여서 오늘도 12대 편성했습니다. 제일 짧은데 21대부터 제일 긴데 오늘 58대까지 나왔습니다. 여기 그 부들 앞쪽 같은 경우는 60cm 정도 수심 나오고 있고, 그다음 저 긴데 같은 경우는 한 1m, 1m 10 이 정도 나오고요. 여기 또 오른쪽에 있는 수초 이쪽은 한 70cm, 80cm 이 정도 나옵니다. 수심이 그렇게 많이 깊지는 않아요. 완만하게 뻗어가는 자리고요. 오늘 일단은 저 긴 데들보다는 이 부들 벽 앞쪽에 있는 이쪽 낚싯대들이 조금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오늘의 대편성, 제일 왼쪽 부들밭 앞에 붙여놓은 21대, 25대, 27, 29, 부들 오른쪽 끝자락에 34대, 40대, 그리고 정면에 마름 앞쪽으로 58대, 48, 52, 44, 그리고 오른쪽 줄풀 앞쪽하고 옆쪽으로 해서 25, 21 이렇게 총 12대 들어갔습니다. 미끼는 옥수수 사용할 예정이고요. 덥습니다. 하늘에 구름은 껴 있는데 후덥지근하고요. 아까까지만 해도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지금은 바람이 다 멈춘 상태입니다. 여기 천흥 2지 같은 경우 제가 처음으로 충청도에 왔을 때 이제 천안에 거주를 하게 됐고요. 그때 낚시를 많이 다녔던 저수지예요. 한 18년, 19년 20년 가까이 된 것 같고요. 제가 아산 쪽으로 이사 간 게 벌써 10년이 넘었으니까요. 그때하고 지금하고 저수지 모습이 약간 바뀌기는 했어요. 그렇지만 오랜만에 와보니까 또 옛 추억도 생각이 나고 좋습니다. 지금 이제 4시 20분이고요. 힘들어서 저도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또 시원한 거, 뭐 이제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아시죠? 네. 파란 거 그거 좀 먹고 이제 슬슬 밑밥 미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6시. 반가운 손님이 놀러 오셔가지고요. 맥주 한잔 마시느냐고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이제 옥수수 두 알씩 껴서 들어갔습니다. 구독자님이 오셨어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이, 열혈 구독자님이 오셔가지고 응원을 오셨습니다. 이거 커피 사들고 오셨습니다. 오랜만에 오는 저수지에 오랜만에 뵙는 우리 함께 낚시하셨던 형님, 이 저수지에서 함께 낚시하셨던 형님, 저 건너편 저쪽 포인트 거의 뭐 우리가 독점했었어요. 맨날 술 먹고 잠만 잤죠. <laughs> 자, 현재 시간 12시 18분입니다.
뭐요, 잔챙이야.
그리 크지 않은 놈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7, 8치 되겠네요.
뭐야 너는.
뭐요, 잔챙이야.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8치. 쥐도 새도 모르게 새끼가 쥐도 새도 모르게 싹 끌어 들어가가지고 새끼가 이게.
와우.
아침이 밝았습니다. 6시 뭐야, 한잠 자고 일어났습니다. 입질이 새벽 돼서는 딱 끊어지더라고요. 아침에는 애들 활성도가 어떤지 한번 주간 케미로. 자식이 형님 멘트하고 있으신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침 입질은 어떻게 들어올지 주간 케미로 교체하면서 미끼 한 번씩 점검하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끼는 이제 다 교체를 했습니다. 주광케미로 다 바꿨고요. 보슬비가 살살 운치 있게 내리네요. 아침에 입질을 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비가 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태풍의 영향이겠죠. 전국적으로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한번 온다고 했으니까. 또 텐트 말릴 생각하니까 깝깝하네요. 텐트랑 파라솔 또 말려놔야 곰팡이 안 피고 다음번에 낚시 갔을 때 그대로 또 잘 쓸 수 있으니까. 아침에도 이렇다 할 입질이 없네요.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죠. 저한테 허락이 된 게 여기까지니까. 제가 여기서 더 욕심낸다 그래서 뭐가 되는 건 아니니까요. 고기들이 허락을 해줘야 되는 거니까. 우측 두 번째 때 입질하죠? 둘째 소환했습니다. 아니, 어떤 놈이 이런 소행을 벌이지? 살치야, 잔챙이야. 비가 점점 굵어지네요. 어젯밤에 일기예보로는 10시 넘어서부터 비가 오는 걸로 돼 있었는데 일기예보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계속 비가 오네요. 계속 하루 종일. 또 좀 비 그치고 마르면 거들까 했는데 그냥 다 젖은 상태로 또 걷어야 되겠네요. 3주째 출조 연속 다 젖고 있습니다. 이게 뭐 아마존 익스프레스도 아니고 다 젖습니다 그냥.
지금 7시 15분이 됐는데요. 아, 조과는 어제 밤에 잡은 8치 두 마리가 전부고요. 더 이상의 조과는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또 다른 운치 좋은 곳에서 또 좋은 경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짐 정리하고 낚시했던 자리 청소하고 그렇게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낚시한 자리는 깔끔하게 청소하고 흔적 남기지 않고 하루 저녁 또 잘 놀고 갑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